우리한테는
이주용.
준비됐으면 시작하겠습니다.
오, 굴리. 오.
굴리.
와우.
죽었다.
나이스.
에이, 나이스 플레이.
굴리. 와, 준승이 확실히 리바가 좋다.
에이! <laughs> 형이 길게 형이 길게 준 거잖아요.
방금 지용이도 못 받는 거 아니야?
나이스. 어우, 높다. 어우,
와.
뒤에 조심. 고 고난이다, 고난.
나이스. 재상이 보고 베껴야 돼.
나이스. 이제 이제 욕 먹는다.
와, 깔끔하다.
어이.
와우.
오 초.
나이스.
이제 이제 템포 템포 밀린다 이제.
과연 재상이는? 나이스.
재상 더블 코치 해야지.
에이, 나이스. 근데 패스가 잘 던져.
와, 아 이준성 뭐야?
에이!
승우가 나중에 삼백육십 도 회전 레이업 보여주세요.
<laughs> 아까 하셨던 거?
한번 속공 때 보여주세요.
한번 해야겠다.
어, 사 쿼터 브로니 타임 시계 나왔다. <laughs> 막 던져야지.
아, 슈퍼 이쁘다. 템포. 와.
Black ball.
블랙볼.
미안.
고마워.
난 한국어, 난 영어를 한국어로 발음하는 게 어렵다. 영어로 발음하면 이상한 거 한국에서.
왜 굴리냐?
저번에 한국어로 슈트 얘기했을 때 발음 똑바로 못 해가지고 놀래요.
뭐라고?
맨날 시우해! 시우해! 너 그러잖아.
발음 어려워.
에이.
영어로 할게 그러면 슛.
나 대관 처음 나왔을 때 쫄아가지고 슛 못 쏘고 있을 때 너가 맨날 시우해! 그러고.
야, 그때 wide open인데 안, 슛 안 쏘면
아, 그때 뭔가 쏴서 못 넣으면 욕먹을 것 같았어.
너 안 쏘, 안 쏘면 욕 먹어. 어때?
아, 아 그때 아, 뭐, 아 근데 이제 욕먹은 거 익숙해.
둘 다 욕 먹어. 그럼 차라리 쏴.
<laughs>
Nice.
그럼 차라리 쏴.
그러려고. 지금, 지금 막 쏘잖아, 그래서.
어. 막 안 쏘면 욕, 줄, 욕 먹으니까.
아니,
킥킥킥.
킥.
아니 나 전에 정우가 그 뭐지? 대관 갔다가 너무 쫄아가지고 얘가 그때부터 약간 좀 겁먹었었어.
괜찮아. 나도, 나도, 나도 뭐 있잖아. 야, 이거 마무리 못해. 이렇게.
괜찮아, 재상이도 되는데.
에이.
오늘 저 영본분 잘하시는 것 같아.
잘하신다.
에, 형, 형, 형. 형, 샤, shot clock 돌려.
아, 자꾸 자꾸 돌리네. 아이고. 이 대이 막을 수 있다. 와, 잘한다 저런 거.
아이고 아깝다.
뭔가 나로서는 상상도 못할 패스로 막 계속 나와. 아,
아이고.
이제 그 사실 사 번 분이 자기가 잘한다 생각하는데 약하니까 저한테 계속 밀리니까. 아,
어떻게 한다고?
예?
어떻게 한다고 해서?
나중에 또 뭐 한번 뭐 한번 뭐
감, 감가?
뭐, 뭐 리바운드 못 따든가 아니면 공격했을 때 제가 막으면 힘으로.
오!
또 이제 툭 와서 밀고 가?
아!
네, 뭐, 뭐 다시 쫄아서 뭐 다시 뭐 할 것 같아요.
아, 재상이 진짜 자세 예쁘다.
아,
어우, 재상이 예쁘다.
예? 너 이거 노, 녹, 이거 녹음 다 들어가 있는데?
괜찮아. <laughs> 아니, 재상이 보고 베껴야 돼, 재상이 무브를.
이거 트래블 같았죠?
아우. 어우.
십칠 초요. 아, 베이스라인에서 공 던질 때 옮길 수 있는데 왜 안 움직여요?
그거 아는 사람이 둘 다 아는 둘 다 알아야 되거든.
와.
사, 삼.